감사합니다. 넘치게 행복하네요. <laughs> 아, 사실 좀 부담이 많았거든요, 진짜로. 근데 진짜 전 한 게 없거든요, 진짜. 근데 진짜 조상님 덕인 것 같아요. 아까 아, 진짜로요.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군대 갔다 왔을 때 공연이 제일 놀랐었어요. 포기했거든요. 뭐 국방애국 중요하죠. 해야죠. 근데 가수 쪽은 좀 커요. 커리어가 희한하게 갈 때는 그렇게 막 갔다 오면 이렇게 다 모른 척한다? 배우랑은 또 달라요, 정석원 씨. 그럴 땐 배우가 좀 부, 부러워요. 스캔들도 그런 것 같아. 우린 또 팬덤이 좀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자, 근데 공연을 했는데 이틀 꽉 차서 삼 회를 꽉 채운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정말 붕 떠 있는 기분이었어요. 와, 이래도 되나? 내가 뭐 이렇게 내가 뭐라고 이렇게 많이 와주시지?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이번도 진짜 비수기라고 다들 야, 우리 매니저도 야, 안 될 수도 있어. 너무 급하게 준비하는 거니까. 근데 하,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고, 게다가 요즘 또 발라드가 많지가 않잖아요. 네. 어, 어제 슈퍼주니어 친구들도 와줬지만 막 외국에서 아레나 투어하고 막 에스비에스 엠씨 보는데 발라드 한 팀도 없는 거예요. 근데 난 돼지 같은데 엠씨도 볼 수 있고. <laughs> 그리고 그 후배들이 뭐 물론 화려하지만 아, 이렇게 이런 공연장에서 노래하고 같이 숨 쉴 수 있다는 건 저한테 너무너무 크고 고마운 일이고요. 제가 이렇게 허투루 쓰고 생각하고 하지 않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앨범, 좋은 앨범 보여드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서른여섯 되는 새 출발이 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제가 행복한 만큼 오늘 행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사람이란 노래 할 거예요. 네. 그런 솔로들 이렇게 좋아하지 말고요. 이런 사랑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남자분들 여자친구 따라와서 고생하셨습니다. 발라드 일곱 곡 사실 저도 좀 힘들거든요. 잘 너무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